암호화폐 산업을 강력하게 지지하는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 시장의 규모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스테이블코인 시총이 이백구십 조에 육박, 아직 트럼프가 대통령에 취임하기도 전인데 벌써부터 어마어마한 자금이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당선으로 기관들은 그야말로 미친 듯이 비트코인 채택에 나서고 있죠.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명확한 암호화폐 규제가 설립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죠. 암호화폐 산업이 성장하기 위해선 정부 규제 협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업이든 소비자든 규제가 명확해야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신뢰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이죠. 올해 초 미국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는 등 암호화폐에 대한 신뢰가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하죠. 미국은 아직 제대로 된 암호화폐 규제가 없습니다. 규제가 없으면요, 사업을 할 때마다 정부한테 뭐 이래도 되는 겁니까? 뭐 일일이 다 확인까지 해야 되며, 사업자 입장에서는 정말 열심히 피땀 흘려서 만들어 놓았더니 갑자기 정부가 지금 하는 건 안 된다, 이렇게 당장 하는 일을 그만두지 않는다면 소송을 걸겠다. 너희는 증권법을 어겼다. 지금까지 미국이 이래왔습니다. 암호화폐 기업들은 그렇다면 규제를 만들어 달라. 그러면 그 규제를 반드시 지키겠다. 이렇게 말을 해도 뭐 에스이씨는 규제는 이미 있다며 그저 암호화폐 기업들을 파멸의 구덩텅이로 몰아넣었죠. 이런 강압적인 비합리적인 규제에 선봉에 선 사람이 바로 에스이씨 의장 게리 겐슬러. 그가 트럼프의 압박에 이기질 못해 자진 사임했죠. 앞으로 미국은 암호화폐 산업을 폭발적으로 상승시켜줄 친암호화폐 규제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으며, 미국은 새로운 암호화폐 생태계가 조성되게 될 겁니다. 특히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은 정말 크죠. 그 이유가 트럼프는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를 반대하고 스테이블 코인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일 대 일의 비율로 달러와 연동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의 시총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미국 국채 매입이 촉진되고 달러의 지배력 또한 커지기 때문에 트럼프가 선호하고 있는 것이죠. 트럼프가 당선되고 뭐 한 달이 지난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총이 십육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암호화폐를 거래할 때, 어, 현금, 원화로 거래를 합니다. 하지만 해외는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암호화폐를 매매합니다. 결국 이 스테이블 코인이 증가했다는 것은 코인 시장으로 자금이 그만큼 유입되고 있다는 거죠.
음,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미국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승인해준 이유가 뭐겠습니까? 미국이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장악하겠다는 거죠. 전문가들은 트럼프 정부에서 규제가 명확해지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규모는 현재보다 열 배 그 이상이 커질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미국은 엄청난 이득을 보게 되겠죠. 왜? 달러와 연동되어 있으니까. 현재 미국의 엄청난 부채, 이거 역시 해결이 가능하겠죠. 스테이블 코인의 규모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미국 국채를 그만큼 더 구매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미국에게는 엄청나게 중요한 일일 겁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이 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강력하게 밀어주게 되겠죠. 왜? 미국의 부채를 해결할 수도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 중국계 스테이블 코인들은 반대로 규제를 하려고 할 겁니다. 이건 뻔하지 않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시총을 보시면요. 일 위가 테더, 그리고 이 위가 페이팔의 유에스디씨입니다. 일 위와 이 위의 시총의 차이가 네 배 정도가 차이 나고 있죠. 자, 일 위 테더는요, 중국 코인입니다. 테더는 올해 상반기에만 오십이억 달러의 수익을 달성하며 사상 최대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서 수수료로 아주 떼돈을 벌고 있죠. 이것을 미국이 그냥 보고만 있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테더의 강력한 대항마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이 전쟁에 참전시킨 거라고 봅니다. 리플은 현재 전 세계 금융기관들, 중앙은행들, 그리고 기업들까지 가장 많은 파트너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리플의 인프라는요, 엄청난 메리트죠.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중앙은행들이나 금융기관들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게 된다면 이는 충분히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까지 장악할 수도 있을 겁니다. 중국의 테더와 충분히 경쟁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 엑스알피의 가격은 또 엄청나게 폭등할 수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리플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는요, xrp 레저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결국 이 말은 엑스알피의 수요가 급등할 수 있다는 소리이며, 이는 기관들은 물론이고 개인들까지 엑스알피가 핵심적인 위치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제가 말하고도 좀 어려운데 쉽게 말씀드리면요, 리플 스테이블 코인 역시 엑스알피를 사용하게 된다는 겁니다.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임박했습니다. 자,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참 기대가 됩니다. 엑스알피는 리플 스테이블 코인 출시 말고도요, xrp 현물 이티에프 출시 호재도 곧 나오게 될 겁니다.
정말 리플의 호재는 많아도 너무 많죠. 현재 리플의 전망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엑스알피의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겁먹지 마시고요. 멘탈 잘 유지하세요. 지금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계신다면 앞으로 최대 뭐 일 년 안에 정말 믿을 수가 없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뭐 리플이 오천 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뭐 십만 원 절대로 갈 수가 없을까요? 자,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엑스알피는 올라봤자 천 원이 한계라고 막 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백 원대로 떨어질 수 있다고 했죠. 자, 중요한 것은요, 이번에 엑스알피가 정말 대폭 상승하게 된다면 개인적으로 저는 다시는 삼천 원대도 보지 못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용기 있는 선택을 하신 분들만이 정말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보유 중인 엑스알피만 잘 지키시기만 하더라도 좋겠죠. 정말 중요한 시기이니만큼 조금만 시장에 관심을 가지시고 좋은 투자 전략을 세우신다면 내년에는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 공짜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거니까 이거 이벤트 할 때 꼭 받아 놓으세요. 공짜로 받아 놓은 이 코인이 앞으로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팔이 칠팔이팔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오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개인 지갑 주소나 거래소 주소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저희가 보유 중인 코인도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 지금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신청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나는 일이 너무 바빠서 소통방에 신경을 쓰질 못한다 이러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바로 신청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여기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 주시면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급상승 코인 정보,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그리고 상승하는 그 이유, 근거까지 문자 메시지로 정보를 보내드리니까 이 포지션대로만 그대로만 따라 하셔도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노력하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